여러분 반갑습니다. 밀하우스입니다. 12일간 멕시코 여행을 마치고 다행히 무사 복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주제는 이제 멕시코 오토바이 주행 후기입니다. 시간 순서 이런 건 없어요. 여행 시리즈는 김장통에서 묵은지 꺼내듯이 천천히 꺼내서 다룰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차를 빌렸고 한번 가봅시다. Let's go! 깜빡이는 장식품입니다. 인간의 문제예요. 트럭에 사람 태우고 하고 끼어들기는 기분에 추월도 그냥 합니다. 도로 상태도 야단났는데 포트홀 천지에 방지턱은 승천했으며 물도 안 빠져서 고여있습니다. 침수차 되는 줄 알았어요. 한국에 대림이 있듯이 멕시코에도 이탈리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참고로 대림이랑 이거 만든 회사입니다. 혼다가 베낀 거이긴 하지만 아무튼 이탈리카 오토바이 평가를 내리자면 내 돈 주고 안 살 오토바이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연비가 좋지 않습니다. 이제 공식 연비가 28로 나와 있는데 실연비는 20 근처인 것 같아요. 거의 커터급이랑 비슷하고 차보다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핸들 진동입니다. 핸들 진동이 너무 심해서 이제 손목이 떨리는데 다행이라면 뒷바퀴는 이제 진동이 덜해서 척추가 무리 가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80km/h를 넘기기가 쉽지 않아요. 125cc만 제가 타다가 이제 처음으로 150cc를 탔는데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80을 넘기면 엔진이 비명을 질러요. 문제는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들이 추월을 엄청 하기 때문에 지금 속도보다 더 빠르게 다녀야 된다는 점이에요. 쥐어짜면 물론 더 빠르게 갈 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차가 엄청 불안합니다.
이제 낭만이라고 제가 묘사를 했지만 이걸 그대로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얘네들은 그냥 무지예요. 반모 헬멧은 기본에 장비도 하나도 안 껴요. 비도 많이 오고 도로 상태도 안 좋은데 왜 그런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렌트 주인 아저씨도 문제예요. 참고로 이거 번호판 없습니다.
They are very, very fast, very powerful.
신차는 30일간 이제 무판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경찰이 잡으면 이제 나보고 설명을 하고 이제 렌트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As an owner, I can drive the scooter without plates. If a policeman stops you, it's very important that you borrow from a friend and someone new.
근데 이걸 왜 내가 해야 되는지는 이해를 알 수가 없어요. 멕시코 경찰 특성상 이거 설명을 해도 안 들을 것 같고 어이가 없습니다.
But here is my driver's license. I'm a tourist, and that's it.
관리 상태도 진짜 안 좋은 게 차가 오는 내일 합니다. 시동을 틀어도 다시 꺼지고
This one, when it's like cold, it's like
보증금이 28만 원에 하루에 4만 원 정도 되는데 관리를 안 하는 게 정말
상태가 시원찮지 않은데?
그래도 주인 아저씨가 이제 마지막 가실 때는 역까지 차를 태워다 주시고 그래서 고맙긴 했습니다. 짐도 많았고 택시 가격이 정말 창렬이었는데 큰 도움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리뷰는 이제 5점을 드렸습니다. 멕시코 사람들 착하긴 합니다. 근데 렌트 반납하는 곳이 이제 바로 앞이라서 이제 무뚝으로 가려고 했거든요. 그냥 이제 앞에 경찰 있다고 알려준다거나 그래서 인간미는 좀 있습니다. 그냥 사고방식이 거칠고 교육을 못 받아서 좀 그런 게 있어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신호 미하오는 좀 그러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칭칭총이라고 안 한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좋게 포장하려고 해도 할 수 없는 놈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멕시코 오토바이 경험 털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이거 말고도 털 게 많아요. 멕시코뿐만 아니라 인생, 여행, 관념, 인간관계에 대해서 다시 생각했거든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밀하우스였습니다. 그럼 이만.